인사 원래 첫 제목은 그랬어요. 문재인, 김민석, 정청래 여권 총 출동. 부제로 있군요. 제목부터 사실로 거짓의 주장을 하죠. 세 사람이 온 건 사실인데 총출동 아니잖아.
네. <laughs> 네.
요일별로 주제가 있어서 초대한 건데, 그리고 곧 대법관 될 김어준이라고 자기소개를 해서 사실이죠.
네.
나는 그렇게 했어요. 근데 거기 맥락이 없잖아.
네. 맥락이
그 말을 진지하게 했는지 아니면 모두가 함께 웃었는지 맥락이 없어요.
네. 네.
안 가본 사람은 저게 어떤 짓인지 몰라요. 더 나아가서 제가 문재인 대통령에게 형님이라고 했다. 이 기사 보면 있어요?
네.
문재인 전 대통령이 저한테 김어준 동생이라고 했다.
네.
사실이에요.
네.
봤잖아요, 그날.
목격했습니다.
네.
네.
근데 역시 맥락이 없어요. 그런 대화가 오가게 된 긴 사연이 있단 말이에요. 그거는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에서부터 출발해서 8년 전 어느 날 제가 문재인 전 대통령에게 한 말이 있어요. 그런 긴 사연이었는데 그 사연이 없잖아.
없죠.
그러니까 이 기사는 제목부터 내용까지 조각의 사실을 쓰긴 했는데 그 사실의 합으로 거짓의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있는 거예요. 자, 본인이 정치 저관여층이었고 나를 모르는 상황 한 달 전까지 그랬잖아요.
네.
그리고 그 콘서트도 안 가봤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그런데 이 기사만 보면 무슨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아, 저 사람은 왜 저 대법관 달라고 하지? 또라이인가?
아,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게 생각해야 <laughs> 맞지.
<laughs> 그렇게 생각할 네.
김어준이라는 작자는 자기가 대법관이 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나? 그 허황된 자인식을 가진 또라이인데 그런 자가 민주당 인사들하고 놀고 있네?
네.
그런 말 하나도 없죠.
음. 없
하지만 조각의 사실들이 실제로 전하는 메시지는 그런 겁니다.
음.
조선일보는 이런 일에 아주 능숙해요. 저는 조선일보가 저한테 저렇게 해도 상관 안 해요. 저는 뭐 사진만 예쁘게 나오면 됩니다. <laughs> 저도 조선일보 뭐라고 하니까.
네.
근데 정치인을 상대로 저렇게 부분 사실의 합으로 더 큰 거짓을 지속적으로 만들어내잖아요.
음.
그러면 악의 축이 되는 거예요. 이재명 악의 축은 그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그걸로 선거를 이기려고 사실만 썼는데 필요한 사실만 맥락 없이 갖다 쓰는 거예요.
네.
그래서 새로운 맥락으로 자기가 만들어내고 싶은 이야기를 구축하는 거죠. 그래서 조선일보 기사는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볼 게 아니라 무엇을 말하지 않고 있는지를 봐야 합니다.
어.